우리 그 임하룡 선배님도 굉장히 그 사모님이 미인으로 방송에도 많이 이제 뭐
우리 사모님, 예. 사실 이런 말씀 드리면 그렇지만 우리 선배님 외모로는 정말 예, 얻기 힘드신 예.
이득.
선배님 좀 잘 되시고 이렇게 그 지금 사모님 만나신 게 아니라 힘드실 때 무명 때 그러면
우리 와이프를 만나서 잘 됐어요, 내가. 근데 이제 우리 어머님이 좌판하고 그럴 때 우리 집안이 완전히 기울어져 갖고 그 이제 양품점을 하다가 망해서 이제 좌판에다가 뭐 호떡, 순대, 뭐 호떡은 아니지만 이런 걸 놓고 팔 시절이 있었는데 그 손님이 안 되는데 어느 한 날 갔더니 장사가 잘 되는 거야. 뭐 젊은 애들이, 대학생 애들이 막 잔뜩 앉아 있어.
갑자기.
그래서 엄마 왜 이렇게 장사가 잘 돼? 근데 보니까 우리 어머님이 우리 저기 며느리라고 안 그러고 딸이라고 그런 거야. 그 저 애들한테, 대학생 애들한테 우리 딸이야 이렇게 소개하고, 그러니까 그냥 어떤 대학생은 나한테 쪽지도 주고 막내 동생 사귀고 싶으니까 좀 꼭 연결해 주세요.
예쁘니까. 어머, 어머.
그래서 아, 그 동네에서 우리 아버지인 줄 알았어. 내가 걔 아버지고 우리 엄마는 내 부인이고 또 우리 아버님 아프시는데 우리 아버지는 또 시아버지가 되고 뭐 하여간 엉망진창이 됐어. 집안이 아주 엉망진창이 됐어. 그렇지만은 장사가 잘 되니까.
<laughs> 장사가 잘 되니까.
동네 아줌마 할머니는 또 그것도 모르고 우리 집사람한테 색시 도망가, 내가 납치한 줄 알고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택시 도망가.
이게 참 이게 저 어린 친구들이 있는 데서 얘기하는데 정말 쑥스럽구만. 아, 쑥스럽구만. 뭐 근데 어쨌든 뭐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우리 집사람 만나고 너무 잘 되니까 좀 잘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또 잘 못하잖아요.
아, 너무 감사하다.
아무래도 남자들은.
애정 표현 잘 안 하세요?
우리 서로 무뚝뚝해요.
맨날 뽀뽀하실 것 같은데.
선배님 근데 그 표현을 하면 할수록 는데요.
느는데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그 호르몬이 바뀌나 봐요. 우리 집사람은 남성 호르몬이 바뀌고 나는 자꾸 울어. 아니 괜히 우는 것도 아니고 안구건조증도 생기면서 이상해. 지금도 눈이 촉촉하잖아요. 전에 웃기면서도 울고. 그래서 예전에 우리 아버님이 그렇게 텔레비 보면 뭐 이렇게 영험하면 우셔서 아, 노인네 왜 이렇게 울음이 많은데 내가 더 울어 이제는. 이야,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도 꼴보기 싫은가 봐. 아, 그만 울어. 나와서 그래. 근데 자꾸 눈물이 나고. 근데 하여간 뭐.
그래도 오늘 또 특별히 이렇게 또 기념하기 위해서 예.
아니 오늘 진짜 요즘 그래도 많이 해요.
한마디도 얼마나.
뭐 대놓고는 안 해도 요새 표시하는 게 많대. 예전에는 말로 하기 좀 쑥스럽게 요새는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많잖아.
또 뭐야, 뭐야.
여보. <laughs>